진호 대신 네가 학생회장 한 번만 해주면 안 되겠니?
학생회장?
전교회장.
아, 전교회장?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봐. 전체 차렷! 교장 선생님께 경례! 선생님 안녕하세요!
하는 놈들은 뭐고 안 하는 놈들은 뭐야? 새로 해!
전체 차렷! 교장 선생님께 경례! 안녕하세요!
새천년 새시대를 열어갈 명문 중에 명문 대석포 초등학교 전사들아, 이번에 여러분들의 훌륭하신 선배님들께서 우리 학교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십억을 들여서 체육관을 지어주셨습니다. 앞으로 우리 집이다 생각하고 깨끗하게 아주 맑게 사용해 주길. 여기 육 학년 삼 반 앞에서 세 번째 너 이리 나와. 너 실내화 신고 나온 놈 앞으로 나와. 너 그러고 조회 끝나면 또 흙발로 교실 들어가고 그러는 거지 너. 어? 이리 나와. 그 뒤에 쌤통이 나온 놈 같이 나와. 니들은 조회 끝날 때까지 손 들고 서 있어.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진인사 대천명이라고 했어요. 사람이 할 일을 다 해놓으면은 하늘이 그 뜻을 알아준다는. 여기 사 학년 칠 반 그 뒤에서 둘, 여섯, 여덟, 여덟 번째 너 이리 나와. 너 지금 헬기에다 손 흔들었지? <laughs> 너 이리 나와. 아니 지금 저요 한 놈 말고 그 옆에 놈. 아니 반대로 옆에 놈. 아니 지금 이렇게 팔 이러는 놈 말고 그 옆에 놈. 두 놈 다 나와. 너 나오고 너는 들어가. 너는 너 다시 나와. 인사 안 하고 들어가니? 둘 다 이리 와. 니들 둘은 조회 끝날 때까지 헬기에다가 손 흔들고 서 있어. 아유, 갑자기 비가 오네. <clears throat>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한 관계로 딱 한 가지만 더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 학년 사 반 앞에서 두 번째 아싸 비 온다 이거 한 놈 나와. 아싸 비 온다 한 놈 나와. 너 그 뒤에 뒤에 앞사람 모자티에다가 휴지 집어넣는 놈 너 같이 나와. 너 휴지 집어넣는 놈은 화단 돌아다니면서 휴지 두 주먹, 휴지 두 주먹이야. 이거 가득 채워서.
tvN 티비 텐 즐거움의 시작. 티비엔.